한 백재호라고 합니다.
맨 처음에 이렇게 영화 보기 전에 저는 사실 한국과 일본을 오고 가면서 찍은 영화인데 일본에서 사실 다 찍은 영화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뭐 감독, 배우뿐만 아니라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하셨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우선 두, 우선은 이렇게 두 분 어떻게 공동 연출하게 되셨는지도 궁금하고 이 영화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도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 이제 극단 선배, 제가 원래 이제 예전에 배우, 지금도 배우를 할, 하고 싶은데요. 아무튼 예, 배우였는데 그 극단 선배인 지대한, 여기 대정 역할로 나오신 지대한 선배가 그 자기 후배가 이제 음악 영화를 일본에서 찍고 싶은데 연출을 찾고 있다. 그래서 네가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먼저 제안을 주셔서 이렇게 하게 일본에서 영화를 찍게 되었습니다. 뭐 공동 연출에 대한 거는 뭐.
원래는 촬영 감독님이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저는 원래 이제 촬영 감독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친구랑 이제 그 전에 배우랑 촬영 감독으로 한 육 년 전인가 그 정도 잘 지내고 있다가 음악을 둘이 음악이라는 장르를 같이 좋아하는 공통점이 있어서 저기 계신 대표님이 일본에서 음악에 관련한 영화를 찍자고 제안을 하신 거에 저한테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해줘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사실은 저는 오늘 지브이를 이렇게 맡아서 연락을 받았을 때 제일 떨렸던 게 사실 그 강두 배우님 이렇게 또 실물로 사실 뵌 게 저도 처음이어서 자두의 굉장한 오랜 팬이고 노래방 가면 삼십 분 이상 합니다. 그래서 <laughs> 사실은 아, 저 그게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랬는데 아 저는 이거는 사실은 여쭤보기 전에 이건 정말 그냥 티엠아이 궁금한 건데 사실 이제 가수 출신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배우 하시다 보면 원래 본명을 쓰시거나 아니면 또 다른 이름으로 활동하시는 경우들을 제일 많이 봤는데 여기서는 강두라는 이름, 그리고 최근에 했던 성의 나라라는 작품도 강두라는 이름 계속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유가 저는 좀 궁금했어요.
아, 예. 제 본명이 용식이에요. 그래서 용식이를 쓸까 계속 하다가 많은 분들이 그냥 반대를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강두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아, 뭐 그, 크게 <laughs> 아,
네, 네. 본명이 멋있는 분들은 이제 본명을 쓰시는 거고, <laughs> 저는 아, 예.
아, 왜 용식 씨도 <laughs> 아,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거기.
네. 아, 저는 사실은 영화 보면서 제일 좀 놀랬던 거는 사실 대화가 많이 구성된, 대화가 많이 이루어진 영화인데 그 대화들이 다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강두 배우, 그 극중에 우주라는 친구가 가진 그 바스트 그리고 클로즈업의 힘이 굉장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맨 처음에 과장님 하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울먹거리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묘한 얼굴로 올 때, 아, 그, 아, 세상에나 뭐 이렇게 약간 또 세월의 노련함이란 게 있잖아요. 또 약간 그래서 약간 뭐 그랬었는데, 그래서 사실 저는 우주라는 사람이 굉장히 제가 봤을 때 믿음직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사실 그 일본에서 많은 그 손님들이 사실 그 우주라는 사람 의심하지 않고 많이 도와줬다 생각했는데, 더 놀랬던 건 사실 그 우주라는 역할을 맡았던 그 강두라는 분도 굉장히 믿음직한 사람이고, 이 두 연출자분이 굉장히 많이 믿고 영화를 찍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강두 배우님의 이 영화를 <laughs> 어떻게, 오늘 또 좋은 날이니까 좋은 얘기만 해요.
근데 어, 어,
그래서 이 영화를 어떻게 또 대본 받으시고 또 어떻게 촬영하고 또 지금 이렇게 상영할 때까지 이야기를 조금 듣고 싶은데요.
예, 어, 사실 이 영화에서 제가 일본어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희 감독님들이 저를 너무 많이 믿어주셔가지고 뭐 아무도 가르쳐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아, 원래 일본어를 할 줄 아셔서 캐스팅한 게 아니에요?
한마디도 못했어요.
아, そうですね.
네.
아.
뭐, 뭐 약간 약간만 아, 아는데 그런 상태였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일본어 대사를 해야 되는데 뭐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감독님들이 저를 너무 많이 믿어주셔가지고 뭐 기타도 제가 엄청 잘 치는 줄 아셔가지고 모든 거를 그냥 다 제가 다 코드도 따고 뭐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 믿음직하다고 하니까 <laughs> 너무 많이 믿음직하신 거
아니, 그러면은 뭘 믿고 캐, 뭘 믿고, 아, 저는 일본어를 할 줄 아셔서 캐스팅을 하신 줄 알았는데, 그러면 뭘 믿고 캐스팅하신 거예요, 두 분은?
외모, 팬덤.
아, 아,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대한 선배가 이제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아, 원래 그분이랑 아시는 사이.
그러니까 다른 작품에서 같이 만났는데 강두라는 배우가 가수를 했다는데 되게 배우로서 되게 좀 괜찮다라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가수 출신의 배우를 좀 찾고 있었고 노래도 필요하고 연기도 필요하니까 그래서 만났는데 되게 착실해 보이시고 그래서 좀 믿음감이 가서 이제 했는데 사기를 당하고 <laughs> 아 근데 이제 뭐 촬영 직전에는 본인이 이제 되게 힘들어하고 막 아, 안 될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촬영에 들어갔을 때는 정말 뭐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해주셔가지고 역시 배우는 배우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laughs> 아니, 사실.
あ、はい。えっと、私は、えっと、韓国映画の怪しい彼女とか、アジアジョシとか、オールドボーイとかを見て、うわ、韓国映画って面白いって思ってた時に、たまたま飲み会でこの監督さんお二人がいて、で、私がじゅうきゅうさいの時に私監督してるんですけど、初めて貧乏ゆすりをしてる女の子の映画を作った時にそれを見てくださって、それでキャスティングしてもらいました。
아저씨 아저씨 아, 아저씨구나. 아, 예. 아, 어, 이, 저는 이제 그 한국 영화를 상당히 이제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수상한 그녀라든지 아저씨, 이제 뭐 올드보이 등등 해서 이제 그 한국 영화들을 예전부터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회식 자리에서 이제 그 두 분 감독님을 이제 우연히 이제 만나게 됐고요. 아, 저는 실은 이제 그 감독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열아홉 살 때 제가 이제 어떤 여자아이가 계속해서 이제 그 다리를 이제 벌벌벌벌 떠는 그런 여자 이제 그 소녀를 이제 그린 그런 작품을 만들었는데 두 분께서 이제 그 작품을 보시고 저를 이번에 이제 그 배우로 이제 캐스팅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러면 뭐 영화제나 이런 사석에서 뵙게 된 건가요?
어, 그런 거는 아니고요. 뭐 어떤 이제 저희 일본에 갔을 때 저희가 이제 일본에 아는 배우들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뭐 그런 어떤 모임 같은 거, 어떤 사람을 소개받는 자리였는데 이제 나기코 씨가 만든 영화, 본인이 이제 주연을 하고 본인이 연출한 영화인데 거기가 너-, 너무 훌륭하고 재능이 있어서 아, 이 사람이랑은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지금 부천영화제에서 본인이 연출하거나 출연한 영화가 네 편 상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얼마 전에 단편 심사위원상 받았습니다. 네, 유바리에서 대상 타고 부천에서 심사위원상 타고.
어, 거의 네 편이면은 부천에서 지금 거의 브이브이아이피 게스트 고, 고려호텔에 계시겠네요. 네. <laughs>
어.
아, 제 고려호텔이 아닌데. <laughs> 네. 네, 아마 관객분들도 저도 사실 지금 궁금한 게 되게 많은데 관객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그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가 달려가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네, 네, 저 뒤.
예, 어, 감독님께 네, 감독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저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그 저도 이제 그 음악 영화를 하나 구상을 하고 있는데 그 노하우를 좀 이렇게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그 질문은 이제 어, 아까 가수 출신 배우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어, 음악을 위해서 가수를 출연시킬 것인지 아니면 어, 연기를 위해서 배우를 출연시킬 것인지 둘 중에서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강, 강두님 너무 <laughs> 딱 맞는 배우분을, 가수 겸 배우분을 찾으셨지만 둘 중에 어떤, 어떤 고민들이 좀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좀 더, 더 궁금하고요. 그리고 특히 그 일본 배우로 나오신 스노우라고 하신 분 실제로 잘, 잘 몰라서 죄송스럽습니다만 그분 실제 뮤지션이신 것 같은데 그분도 연기 경험이 있으셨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이제 처음 이제 영화를 기획할 당시에 이제 어, 가수 출신의 배우가 출연을 해서 실제로 이제 밖에서 공연도 계속 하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있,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연주나 가, 노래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고, 어쨌든 배우의 연기 같은 경우에는 뭐 잘하시는 분을 일단 찾는 게 당연히 중요하지만은 어쨌든 그 배우를 노, 가, 노래를 연습시키는 것보다는 가수가 연기를 하는 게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스노우 씨나 아니면 영화 속에 나오는 다른 일본인들은 사실 그 여주인공인 하루나 씨와 나기코 씨를 빼고는 다 실제로 뭐 다 연기 경험이 없는 네, 뮤지션들입니다. 스노우 씨도 그렇고. 네.
사실 저도 영, 전 영이 두 번째 영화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 생각도 좀.
첫 번째 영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와 이제 제 주변 사람들만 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친구들과 그 저를 위해서 만들었던 거고, 이 두 번째 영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다른 분의 돈을 받아서 찍기도 했고, 좀 더 이제 첫 번째 영화를 만들면서 많은 분들을 만, 만나는 경험을 좀 쌓으면서 아, 내가 영화를 만드는 게 이런 작은 것이 아니라 좀 여러 관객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그런 좀 생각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좀 거기에 맞춰서 좀 만들지 않았나.
그 답을 듣고 싶어 질문했는데 <laughs> 꼭 질문 많이 해오셨네. <laughs> 네, 원하는 대답이었어요. 저 그 감독님이시잖아요. 또 배우 이전에 저는 네, 연출자로서 이 영화를 봤을 때 어떠셨나요? 처음 극장에서 보셨을 때.
映画映画監督の感想、演出家として。
에이?
어려워요。
감독부상.
어려워요라고 하시네요.
그냥 <laughs> 아, 땡.
ああ、そうですね。
네.
えっと、私はもう生まれ育ちが大阪なんですけど、普段こう歩いてて、こんな綺麗だったっけっていうのをこの映画を見て思いました。 <laughs>
우선 저는 이제 그 제가 그 나고 자란 곳이 오사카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평상시 거, 걸어 다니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나 아름다웠나 상당히 놀랐고요. 일단 화면을 보고.
だからその韓国の人だからこそこうやって綺麗に描けて、私には絶対こんなに素晴らしいなんやろなんやろ映画は作れないと思いました。
우선 이제 한국 분이라서 이렇게 이제 아름답게 표현을 하시, 하셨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저라면 이렇게 훌륭한 작품으로는 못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괜히 물어봤네.
行かない方が良かったのかな。
네.
すごい
네, 너무 사실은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감독님인지 모르고 사실 이 영화를 봤는데 사실 뭐 어, 저 사실은 감독이 연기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약간 그거에 대한 환상이 있거든요.
知らない でこの作品拝見したんですよ。
어쨌든 감독과의 어떤 의사소통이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사실 되게 궁금하긴 했어요. 이렇게 이 두 분이랑 어떤 의사소통을 하면서 찍으셨나.
잠깐만요. <laughs> あー、そうですね。なんか、そう、私はその当時は全然韓国語が喋れなかったので、その、えっと、なんだろう。あまりコミュニケーションは、あの、言葉では通じないんですけれども、な、なんだろう。この言葉が、監督さんも言葉がわからないので、こう表情をしっかり見られてるっていう意識があって、ちゃんと見てくれてるんだなというのを思いました。表情とか、なんか動きとか、言葉ではないところをちゃんと。
예, 우선 그 이제 당시에 저는 이제 한국어를 뭐 한마디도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은 저희는 그러니까 말로는 좀 이제 그 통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 뭐 감독님께서도 일본어를 이제 하시는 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러니까 저의 이제 그 표정이라든지 그 동작, 그러니까 이게 언어 이외의 부분들을 상당히 의식을 해서 많이 보고 계신다 이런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아, 저는 사실 같은 감독으로서 영화 볼 때 저는 계속 그게 저희가 또 데뷔작을 되게 힘들게 했지. <laughs> 저는 칠천만 원 찍었고 감독이 얼마 찍었죠? 거의. 그렇죠. 사실은 그 지금은 그렇게 찍으면 법에 걸려 <laughs> 철장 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힘들게 찍어서 사실 저는 감독님 다음 영화 얼마나 조금 더 여유로운 환경에서 찍으셨나 사실 이런 게 좀 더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네, 또 질문 두 분한테 짧게 한번 들어볼까요? 예, 감독님, 감독님 지금 같이 계시죠, 저희랑? <laughs> 어, 그렇죠.
제가 어제 밤을 새가지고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영화를 하는 이유라면은 제가 사실은 이 영화 하기 전에 좀 방황을 했었어요. 촬영만 한 지금 한 십 년 정도 넘었는데 원래 꿈은 연출이었는데, 그러니까 연출이라기보다는 연출이라는 포지션이라기보다는 제 얘기를 하는 거였겠죠. 근데 이제 뭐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어, 그래서 테크니션으로 촬영 감독을 이제 보조자 역할을 계속 십 년 동안 해오다가 그 여기는 백재호 감독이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는 제의를 해서 만들어 봤는데 저한테는 의미 있는 작품이 됐고, 음악을 하는 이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를 보고 이런 시나리오를 쓴 건 아닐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때 시기가 그래서, 예. 일본에서 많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영화를 하는 이유는 친구, 뭐 아니면 누군가를 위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보여주기.
저는 뭐 어렸을 때부터 꿈이 뭐 배우였다거나 영화 감독이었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냥 별로 그냥 어떻게든 살다 부모님한테 덜 혼날 정도만 살면 되지 않을까라는 삶을 살았었는데 어, 우연하게 이제 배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꼭 뭐 영화를 만드는 일 중에서 배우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다른 스텝이나 영화 다른 뭐 감독도 하고 프로듀서도 하게 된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꼭 영화를 계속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계속 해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한테는 아, 오늘은 영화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대신 내일은 내가 뭘 할지 모른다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뭔가 말을 어떤 걸 하고 싶고 뭐 이런 어떤 걸 표현하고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싶을 때 지금 제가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영화이기 때문에 지금 영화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사실 영화제 때 이후도 뵀었는데 제 주변은 되게 좋은 배우 선배로 그 감독님을 되게 아직도 이렇게 마음 깊이 기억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GV 한다고 했을 때도 저한테 되게 연락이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아, 배우 활동도 꾸준히 또 <laughs> 스크린에서 뵙길 바라고, 저는 사실은 제일 이 영화에서 위안이 됐던 말은 그 마지막 엔딩에 음악을 하지 않아도 돼, 이 말이 저는 굉장히 많이 좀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저도 요즘 하, 영화 먹고 살 수 있나 뭐 이런 생각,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을 하던 찰나에 사실 그 한마디가 저한테 많은 위로가 됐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도 오늘 그 위로가 되었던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시간이 끝나가서 이제 감독님, 배우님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뭐 아니면 뭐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뭐 부천에 온 소감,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서 심하게 해볼까요? 음.
そうですね。こう音楽と映画を通して、えっと、日本と韓国が一緒になった作品に出演しただい、出演してもらって本当に私は嬉しいです。で、こうやって韓国の皆さんにお会いできたことが嬉しいです。で、私はだからもう本当にあのずっと韓国にいたいなって、もう今いっしゅうかんぐらいいるんですけども、帰りたくないなって今思ってまして、でも帰らないといけないので、また面白い映画を作って、韓国語をもうちょっとちゃんと喋れるように勉強して、また戻ってきます。감사합니다。
이 작품은 이제 그 음악 그리고 이제 영화를 통해서 또 이제 한국과 일본이 이제 그 하나가 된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품에 이제 출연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이제 기쁘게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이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한국 여러분들을 이제 만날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어 이제 제가 이제 부천에 와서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지냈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한국에서 지내고 싶네요. 그래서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번에는 좀 더 이렇게 재밌는 작품을 만들어서 또 이제 그 한국어로 공부를 해서 또 돌아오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 갑자기 오늘 이렇게 질문들을 받다가 생각이 난 게 우주가 변해가는 모습을 보시고 어, 느껴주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신기했어요. 왜냐면 마지막 나오는 링크 그 바닷가에 사는 씬이 첫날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순서가 굉장히 뒤죽박죽 찍었는데 이렇게 제 스스로 개선을 해서 변해가는 모습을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관객분들이 느껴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어렸을 때부터 영화관에서 엔딩 크레딧에 이름이 제일 먼저 올라오는 건 어떤 신들의 느낌일까, 어떤 분들의 느낌일까 하면서 꿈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번 영화제 때 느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마지막 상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는 너무
아, 오늘 마지막 상영이에요. 아, 이제 영화 끝나가는
아, 아, 아 죄송해요. <laughs> 부천 영화제에서
네, 영화제 끝나간지 몰랐어요, 저도.
아 죄송합니다.
우리 팔월에 개봉해, 아저씨. <laughs>
잠을 제대로 잤나? 잠은 제대로 주무시길. 지금 뭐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기억하시죠? 저도 기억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
네, 네, 네. 지금 굉장히 멘붕이 <laughs> 큰일입니다.
네. 짧게 말씀해 주세요.
죄송하고요. 일단은 감사하다는 말만 전해, 전해드릴게요. 더 하면은 이제 민폐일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예, 뭐 첫 번째 영화를 찍었을 때만큼이나 또 다음 두 번째 영화는 그때처럼은 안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결국은 또 영화라는 작업이 누군가에게 민폐를 끼치고 누군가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 일 같습니다. 물론 관객분들한테도 민폐를 많이 끼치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영화제 직전에 있었던 일이라서 저희가 엔딩 크레딧에 넣지는 못했는데 사실 그 영화제 시작하기 바로 그 전주에 그 영화 속에서 노인 역할로 <coughs> 나오시는 이제 쿠메 씨가 돌아가셨어요. 네, 그래서 뭐 나중에 이제 개봉을 하게 되면 이제 관객분들이 당연히 이제 크레딧에서 보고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오늘 마지막 상영이고 하니까 그렇게 그래도 그분의 명복을 같이 빌고 이렇게 좀 그분을 좀 더 다음에 봤을 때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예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마지막에 좀 무겁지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저희 뭐 나 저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주변의 사람들 서로 조금씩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게 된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팔월에 곧 개봉 예정.